안녕하세요. 이제 곧 도래하는 테마입니다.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 일요일이 다 지나가고 있는데 지금 이제 올리게 돼서 되게 죄송스럽게 생각을 하고, 일단 또 사과드릴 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알루미늄 관련해서 피제이메탈 상승했을 때 삼아알미늄을 그 다음날 좀 아침에 상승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상승하지 않아서 제가 그날 저녁에 피제이메탈이 알루미늄이 아니라 저기 마그네슘 쪽으로 오른 것 같습니다. 방향을 선회하겠다고 했는데 뚝심 있게 삼아알미늄을 지지하지 못한 점 죄송스럽게 생각하고요. 두 번째, 그리고 이제 우리 켐트로스 그건 좀 지지부진한 종목이다, 아주 화끈한 종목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탄소 배출권 얘기하면서 켐트로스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에 대해서 켐트로스 측에도 좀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AI 테마 딥노이드 엠로 계속 추적하던 게 지금 다시 뚫고 올라오기는 했어요. 근데 시원하게 지금 올라온 편이 아니라서 이게 계속 계속 갖고 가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우리 최근에 드론 끝난 것처럼 뭐 좀 시원하게 좀 끝내버렸으면 좋겠는데, 이제 오래 갖고 있는 거 별로니까. 지금 뭐 상승 나오면은 아마 4만원 바로 밑에 선까지는 그래도 좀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그래서 아마 우리 딥노이드를 11월 9일 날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서 이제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중간 정도 11월 9일 하고서 힘이 별로 없죠. 11월 9일이 이날이에요. 이날 하고서 중간 2분의 1 지점을 내려갔다 다시 돌파할 때 그때 가능할 것 같다, 이렇게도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 지지 나오는 척하고 쭉 내리 꽂았다가 2분의 1 지점 돌파하고 전고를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쨌든 지금 뭐 그냥 그대로 한번 좀 지켜보는 쪽으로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생각했던 것만큼 이렇게 상승이 좀 잘 안 나와줘서 그건 좀 마음이 좀 안 좋습니다. 자, 어쨌든 그렇게 하고요. 철강, 그리고 2차전지, 전기차, 탄소배출권, 반도체, 폴더블폰. 폴더블폰은 우리 그래도 그럭저럭 추적을 했었던 저기잖아요. 근데 이제 폴더블폰을 이제 제가 이겁니다 이렇게 하고 얘기하지는 말씀드리진 않았었던 게 좀 지지부진한 모습, 좀 세게 세게 올려줄 가능성은 좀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의외로 16%까지 올려주는 뭐 모습이 나왔습니다. 미국에서 점유율 증가라고 하죠. 예. 그리고 화장품 광군제 관련해서 매출 증가하면서 화장품 좀 올라갔고요. 조선, 그 다음에 보험 A 플러스 S에 우리 이거 왜 오르는지 잠깐만 모르겠다, 뉴스가 안 나온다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 보험 쪽으로 그냥 연결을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원자력 한전사장 정승일 원전 확대 발언이 있었고요. NFT 뭐 조금 몇 개 갖고, 화재 관련해 가지고 우리가 화재 관련 기업들이 조금씩 조금씩 눈에 띄기는 했어요. 근데 화재가 난 게 없으니까, 그리고 뭐 날 것 겨울이라서 그랬을까요? 겨울이라서 그랬을까? 어쨌든 별로 그렇게 크게 신경을 안 썼는데 화재 관련 기업들이 조금 올랐어요. 조금. 예, 조금 올랐기 때문에 요건 잡고 가실 분들은 좀 잡고 가셔도 돼요. 근데 이제 이게 뭐 정책 그 상상력이 중요하잖아요. 과연 그러면 우리가 이제 지금 수급이 들어왔는데 이 친구들이 어떻게 뭐 연결이 될까, 뭐 그거를 좀 생각해 보는 게 중요하죠. 그럼 차트 한번 위치 한번 볼까요? 한번 잡고 갈 수 있는지. 홈센터 홀딩스 뭐 지금 뭐 기술적 반등 지점에 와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 저기 잠깐만요. 한국선재 한번 볼게요. 한국선재도 지금 반등이 좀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홈센터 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화재 쪽보다도 지금 홍준표주 엮여 있기 때문에 한컴 라이프케어로 한번 보겠습니다. 한컴 라이프케어, 아유 뭐 아주 바닥가에서 기고 있습니다 진짜. 이거 뭐 싸네요. 예. 파라텍 같은 경우에도 이제 소방 기업인데 그렇게 막 지금 좋게 올라오는 모습은 아니고, 한창 세보엠이씨, 세보 MEC가 상승이 좀 나왔다가 끝났는데, 이거 제가 세보엠이씨 보고서 조금 편성을 좀 했는데, 어쨌든 화재테마 그대로 두고 세보엠이씨가 어떤 이유로 이제 상승이 좀 많이 나온 건지는 제가 좀 확인을 제대로 못했어요. 확인이 좀 잘 안 되는 상황이기는 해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이 저기도 하거든요. 그 소방 기술 뭐 이쪽 플랜트 쪽으로도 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집어넣어 놓긴 했는데 요거는 좀 한번 내일이나 모레 이런 식으로 다시 보겠습니다. 그리고 AI, 딥노이드, 엠로 뭐 이렇게 그 이제 계속 추적하고, 메타버스, 마그네슘 꾸준히 잘 오르고 있습니다. 윤석열, 광림, 정세균, 수산중공업. 수산중공업 아시다시피 요거는 우리 전 시간에 봤죠? 전 시간에 그런 어떤 제2의 야권 후보에 대해서 지금 상승이 나오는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좀 요거를 뭐 매매에 대해서는 고려를 안 했었는데 어쨌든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PCB 계속 꾸준히 상승하고 있고요. 반도체, 한국전자홀딩스, PCB 같은 경우, SIMPAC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실적 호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고, 그리고 실적 호조 종목이 너무 많아요. 진짜 실적 호조 종목이 너무 많은데 우리가 여기서 눈여겨봐야 할 종목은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겉으로 드러난 건 딱 세 종목. 비즈니스 온은 지금 뭐 엄청 많이 갔죠. 그러니까 당연히 제외를 해야 되고, 솔본, HFR, NCN 요렇게 세 가지인데, 요 세 가지 종목에 대해서는 지금 당장 그런 어떤 테마를 보고 보신다기보다는 그런 어떤 기업의 내용하고 이런 것들을 보시면서 함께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1, 2, 3, 3바닥, 3바닥 찍고 지금 흑자 전환이 이루어졌습니다. 솔본. 그러면은 여기 이제 그런 것도 좀 계산을 해봐야죠. 솔본을 이제 매각했을 때 지금 주가하고 뭐였죠? B 뭔데? 아, 죄송합니다. 배당도 얼마 주는지 계산해보고 PBR도 좀 계산해보고 이렇게 해가지고 좀 흑자 전환한 기업은 눈여겨보셔야 한다. 이게 단지 우리가 이제 테마적으로만 말고 테마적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흑자 전환한 기업은 조금 길게 보면서 하는 게 좋죠. 지금 보시는 것은 HFR입니다. HFR도 완전 바닥이죠. NCN은 지금 잡아줄 만한 자리에 와 있습니다. 지금 잡아줄 만한 자리. 세 종목 다 잡아줄 만한 자리에서 흑자 전환이 터졌어요. 자, 그리고 마이데이터 관련해 가지고 우리 파수를 비롯해서 뭐 잊을만 하면 지금 한 이틀에 한 번씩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요 마이데이터 관련해 가지고는 지금 테마군을 약간 형성하는 그런 느낌도 좀 들기 때문에, 근데 좀 조금 뽑아주기는 했어요. 좀 많이 뽑았다. 좀 많이 뽑아서 좀 아쉽기는 한데, 어쨌든 네, 마이데이터 추적 관리하던 테마고, OLED 계속해서 꾸준히 오르고, 디즈니 플러스 이제 <clears throat> 저는 개인적으로는 분산 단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기존 뭐 개별 테마주 뭐 DMT 많이 갖고요. 항공우주, 제노코, 우리도 제노코도 추적했었는데, 그렇죠? 뉴스 없는 걸로 그렇게 해가지고 뭐 추적했던 것들 중에서 많이 나오죠. 왜냐면 워낙 많이 보니까. 자, 오늘 이제 추적할 거, 자, 한 3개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구리, 수소, 제지 딱 6종목 보고 끝내겠습니다. 요렇게 하고요. 아, 물류까지. 그리고 이 전기차 충전기는 개별적으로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개별적으로. 전기차 충전기 계속 나오거든요. 전기차 충전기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뭐 그 HLB 쪽에서도 하는 것 같고, 하여튼 전기차 충전기는 개별적으로 찾아보시고, 요거 4개는 저랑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신규 수급 테마가 뭐 치료제 쪽이랑 희귀질환 치료제 쪽이랑 지금 환자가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전망을 좀 어설프게라도 좀 전망을 해보자면 with 코로나 지금 하고 있지만 여러 나라들이 다시 좀 백하는 경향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지금 현재 좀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도 어쩌면 그렇게 될 수도 있다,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예.
자, 홍준표 관련해 가지고 이거 티비씨 이런 것들은 약간 좀 그런 것 같아요. 홈스타 홀딩스 아까 말씀드렸듯이 솔버는 저기죠, 실적이고 그런 어떤 기술적 반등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너무 많이 떨어졌으니까 치료제, 뭐 희귀질환 치료제, 암 이런 것들은 좀 장기적으로나 중장기적으로 공부해 보실 필요가 참 좋은 쪽인 거죠. 희귀질환 치료제. 유전체 검사, 진단키트 쪽이 이제 뭐 많이 조금 올랐고, 그렇습니다. 예. 조금 신규 개별 수급주에서 봐줄 만한 거 CCTV, 하이트론 요거 좀 봐줄 만하고요. 그 디케이앤디 요거 디케이앤디 왜 무상증자잖아요. 예. 날숨 포집기 FDA 등록 완료해가지고 뭐 국동 이제 올라갔고요. 세원 주식 양도, 폴라리스웍스 상승했고, 폴라리스웍스가 우리 한 3% 정도 상승했었어요, 엊그저께. 근데 왜 올라갈까 궁금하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자, 그리고 뭐 기타 종목들은 이렇게 있습니다. 기타 종목들은 이렇게 있고요. 그러면은 오늘은 요렇게만 보겠습니다. 신규 수급 테마는 구리, 수소 지금 위치 한번 생각해 보고요. 자, 요렇게 구리, 수소, 제지, 물류, 이거는 웰바이오텍은 숙제. 요거 웰바이오텍이 아니라 전기차 충전기 관련된 테마 종목들 여러 개 있습니다. 그쪽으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신규 수급 개별주는 CCTV, 무상증자 요렇게 두 개. 자, 서원하고 이구산업부터 볼게요. 원래 대표적인 그 구리 관련주는 이구산업이죠. 자, 이구산업이고요. 지금 뭐 원자재들이 다들 막 열심히 다 오르고 있는 상황이고, 그런 어떤 12.99%면은 8.62%로 마무리가 좀 되긴 했습니다. 8.62%로 마무리가 됐고, 지금 박스권 매매에 있어서 지금 하단부에 지금 위치해 있는 것도 사실이죠. 지금 여기서 매매를 하신다고 이제 그 감안을 하더라도 3,440원을 이제 밑으로 내려가지만 않으면은 그냥 홀딩해도 뭐 이전 고점까지는 뭐 이전 고점이 아니라도 아직 조금은 갈 자리가 남았죠. 조금은 갈 자리를 거의 뭐 바닥권을 터치한 느낌은 있어요. 터치한 느낌이 있는데 수급이 같이 들어와 주면 이 이전 그러니까 4,665원까지도 충분히 상승할 수 있다. 수급이 받쳐주면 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15분 봉상 15분봉상에서는 자, 요 선이 조금 주요한 선이 될 것 같다. 밑으로 내려오면요. 시나리오 지금 쓰는 거예요. 자, 밑으로 내려간다. 밑으로 내려간다. 지금 오늘 우리가 요거 체크했는데 이구산업이 밑으로 내려간다. 그러면은 3722원을 그런 어떤 눌림의 주요 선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밑으로 내려갔다가 아니면 거기서 바로 반등하든지, 반등하지 않았으면 그 밑으로 내려갔다가 저 선을 회복해 줄 때가 우리의 주요 타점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뭐 모양은 어떻게 여기서 그 다음에 이제 하락할 때 모양이 그거고, 밑으로 내려갔다가 3722원 회복할 때 진입하는 게 일단 바닥으로 내려가는 그런 첫 번째 시나리오. 두 번째 시나리오, 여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서 고점을 계속 돌파를 못하는 그런 방향이 보인다. 그러면은 이제 그때는 상향으로 보고 고점 돌파 3884원에서 수급 들어올 때 진입하면 된다. 뭐 이렇게 절대 매수 매도 추천 아니고요. 뭐 어렵지 않죠. 그래서 중요한 지점은 3722하고 3884 이렇게 두 가지 관리를 좀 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수소 관련해 가지고 코오롱플라스틱 말씀드렸죠. 코오롱 플라스틱을 우리가 지금 한 두 번째 정도 보고 있고, 우리가 원하는 자리까지 지금 하방이 나왔다. 우리가 14795가 지난번에 여기 11월 5일쯤 수급 들어왔을 때 14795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게 좀 애매하다. 좀 여기서 잡히는 것보다 50%까지 내려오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내려왔습니다. 내려왔고 요것도 뭐 비슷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좀 세죠. 세기 때문에 터지기 시작하면은 일단 이거 넘기고 이거만큼 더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우리가 충분히 대칭으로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좀 세기 때문에 관리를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매수 매도 추천 절대 아닙니다. 자, 분봉상으로 한번 타점 한번 잡아볼게요. 뭐 이거 타점 뭐 알아서 이제 다들 잡으실 수 있으니까 뭐 내려가면은 그냥 손절해 버리시고 다시 잡으면 됩니다. 뭐 손절 안 하고 뭐 내려가는 물타기 이런 거는 안 하는 게 훨씬 제일 낫죠. 지금 내려가면은 14197 저기 다시 찍고 상승할 가능성 높고, 그 다음에 올라가면 14796, 그리고 손절선은 13615 정도 되겠습니다. 13615에서 조금 더 내려갈 수는 있어요. 근데 그 미련 가지면 안 됩니다. 14, 만약에 미련 가지더라도 13500, 13500 밑으로는 절대 미련 가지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지 관련해 가지고 우리 지난 시간에 한창 제지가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지금 이제 쏜 거죠. 지금 어떻게 보면 쐈죠. 이 정도면은 쏜 겁니다. 이거 코로나 관련해 가지고 뭐 이제 코로나가 심해지니까 관련해서 치료제도 올라가고 제지도 올라가고 뭐 이런 건데 이건 놓쳤죠. 놓쳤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 12% 정도 올랐었는데 한창제지는 어떻게 움직이는지 볼까요? 한창제지는 그냥 상승이 나와버렸네요. 예. 그리고 떨어지지 않고 근데 대신 크게 오르질 못한 수준이다. 자, 예, 이 친구들이 다들 지금 뭐 썩 그 뭐라 해야 되나, 고점 주고서 지금 현재 상황은 뭐 어중간하죠. 어중간한데 그 중에서 신풍제지가 그나마 종목 특성이 딱 드러나잖아요. 종목 특성이 신풍제지, 나는 갈 때 시원하게 간다 이런 모양이니까 신풍제지도 뭐 코로나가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긴 전망으로는 계속 이렇게 그 우리 이제 with 코로나 하다 보면은 확진자 늘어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테마적인 부분은 다시 또 돌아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타점 한번 볼까요? 타점 근데 조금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아요. 앞선 그것들보다는 썩 마음에 들진 않는데 어쨌든 꼬리를 이렇게 올려줬다는 거, 마지막에 올려줬다는 거는 자기 지금 올라가고 싶다는 생각 가지고 있다는 거고, 지금 여기서 지금 아침 시간에 터진 거 요거 매집봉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죠. 이거 매집봉이고 올라가려고 지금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수급이 만약 막바로 들어올 수도 있겠죠. 막바로 들어올 수도 있다. 지금 막바로 들어오면 2540원 좀 센 힘으로 돌파할 때 지금 같이 타야 되는 거고, 막바로 들어오지 않는다 그러면은 아마 돌파 타점은 2622, 2622 정도 좀 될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최소 상승은 1768까지 좀 볼 수 있고, 내려왔다 간다. 내려왔다 간데 그건 더 이상 뭐 내려올 데가 별로 없어요. 내려올 데가 별로 없다. 내려올 데가 별로 없고, 요 갭이 좀 뜨긴 했는데 이 정도 갭은 충분히 무시하고 갈 수 있을 것 같다. 지금 여기는 2480이 주요한 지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2480을 어떻게 보면은 주요 선으로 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2480. 자, 그렇게 제지 받고요. 그 다음에 물류 흥아해운. 그러니까 물류도 어떻게 보면 마찬가지인 거죠. 물류도 이제 코로나 관련해 가지고 with 코로나 이제 하면서 확진자 점점 늘어나고 있으니까 이쪽으로 이제 큰 손들이 조금 준비를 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류, 어이구, 뭐 다시금 반등하기에 딱 적절한 위치고, 지금 어떻게 보면 이거 매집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KL넷도 한번 먼저 같이 보고 갈게요.
흥아해운으로 하겠습니다. 얼마씩 올랐죠? 자, KLS는 4%, 흥아해운은 0.5%가 올랐는데 몇 프로까지 찍었죠? 고가가 8% 정도 찍었던 것 같아요. 고가 8%. 다시 KLS. 대장주 잡는 게 이제 중요하죠. 근데 지금 제가 봤을 때 얘네 둘 다 대장주 아닐 수도 있고요. 물류 관련해 가지고 더 좋은, 더 크게 세게 나왔던 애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동방은 별로 안 올랐고, 택배 회사 뭐 있죠? 흥아의 해운으로 보겠습니다. 8% 해가지고 매집봉의 형태가 맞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예, 벌침형 매집봉, 제가 좋아하는 벌침형 매집봉이고요. 자, 바닥을 올려놨다. 이건 거의 기정사실이다. 매집의 기정사실이다. 요거 지금 나쁘지 않죠, 지금. 뭐 손절선도 2982 저 밑에 선, 그리고 조금 더 여유있게 잡으면, 대신 여유있게 이렇게 손절선을 밑으로 여유있게 잡으면 무조건 끊어야 되는 거예요. 2941. 손절을 못하면 계속 할 수가 없습니다. 2941. 뭐 그거보다 조금 더 낮게도 볼 수 있는데, 그러면은 이게 저 이전선까지도 내려갈 수는 있지만, 그렇게 됐을 때 그냥 내가 선정한, 원칙적으로 내가 선정한 손절선, 요 밑에 걸 선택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를 내려가면 그냥 무조건 끊어주는 것만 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신 자 보세요. 우리가 지금 아무리 못해도 2967 여기까지만 본다고 해도 여기서 지금 시작하는 데서 몇 퍼센트 많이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분할 매수 해가지고 2967까지 갔을 때 손해를 많이는 안 보게끔 이렇게 우리가 맞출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그거보다 더 내려서 여기까지 2790까지 잡는다. 그래서 손해가 마이너스가 많이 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게 하면은 이제 물론 스윙으로 가져갈 수도 있는데, 이게 지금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도 아니고 바닥 찍은 종목이라고 투바닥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매매를 고려를 하는 건데, 여기서 너무 큰 손해를 보는 거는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뭐 흥아해운이 솔직히 지금 뭐 물류 빼놓고 뭐 테마 이제 뭐 탈 게 뭐 크게 있는가, 조선 뭐 이런 쪽으로 탔을 수도 있어요. 잠시만요. 자, 11월 3일 날 뭘로 탔었지? 해운으로도 탈 수는 있어요. 그런 어떤 그 운임지수 관련해 가지고도 그렇지만 지금 어떤 물류 때문에 올랐으니까 예, 어쨌든 드리고 싶은 말씀은 내가 선정한 선 밑으로 오면 그냥 바로 잘라버리세요. 더 이상 볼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CCTV 하이트론 무상증자 디케이앤디 이렇게 보겠습니다. 하이트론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그 시나리오 만든 대로 안 가면은 그 매매를 안 하시면 돼요. 예. 막 매일매일 수익을 내는 것도 좋지만, 이거 왜 넣냐면요, 이거 약간 좀 뚫어줄 것 같은 그런 어떤 흐름을 지금 가지고 올라오길래 제가 이제 선정을 해봤습니다. 여기 요 선이죠. 이 선을 지금 못 뚫고서 매물대가, 주요 매물대가 있는 선인데, 지금 뚫게 되면은 224 아니면 고전. 자, 224 딱 맞고, 지금 요거 저기 뭐야, 우리 121선에 여기 딱 그거 양 저기 만들기 딱 좋게 생겼죠. 그런 어떤 윗꼬리 만들기 딱 좋게 생겼습니다. 분봉 모양 조금 보고요. 아, 분봉이 조금 아래로 치 박았습니다. 쳐 박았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자, 우리가 좋아하는 2분의 1. 자, 그죠? 자, 통상적으로, 자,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한 번을 줘요. 한 번을 1일차에 한 번을 주고, 이게 2일차가 되는 거예요. 2일차. 근데 중간에 50%가 내려갔다 갔잖아요. 그게 뭐냐면 힘이 좀 부족하다. 아직은 힘이 수급이 좀 많이 안 실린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있지만 1일차하고 2일차를 연달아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강한 종목들의 경우에는. 근데 이 종목은 강한 종목은 아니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11월 9일 날 굉장히 강하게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예, 좀 그 하이트론 굉장히 강하게 올랐으면서도 놔뒀다가 그리고 나서 접근이 가능할 것 같다. 뭐 그런 식으로 봐야 된다는 거죠. 어쨌든 이것도 정확하게 2분의 1이고 여기가 이제 매집이 많이 된 거 누구나 좀 들어올 만한 자리에서 다시 반등이 지금 나온 상황이고요. 지금 분봉을 봤을 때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지금 요 선을 지난번에 이제 위에 상단 잡아줬던 선을 꼭 지켜줬으면 좋겠는데, 이거는 내일 아침에 4928을 다시 뚫고 올라갈 가능성이 조금 있기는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4928을 다시 뚫고 올라간다. 그러면은 강한 힘으로 들어와 주면은 그런 어떤 베팅이 좀 가능할 것 같은데, 강한 힘으로 들어오지 않을 때는 좀 이렇게 횡보할 수 있으니까, 예, 그거는 수급을 보면서 판단을 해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하이트론 그 CCTV 괜찮게 개별주로서는 좋게 생각하고요. 디케이앤디 뭐 상한가 찍었네요. 무상증자죠. 무상증자. 자, 못 가도 뭐 12,855원까지는 찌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거 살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 못 살 가능성이 높겠죠. 예, 못 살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오늘 23분 했는데요. 뭐 이렇게 주말에 긴 시간이 있었던 만큼 뭐 내실 있게 좀 준비하지 못한 것 같아서 좀 마음이 좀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저 매수 매도 추천 절대 아니고요. 뭐 그렇습니다. 좋은 저녁 보내십시오.